예레미야 애가 여호와께서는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핵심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카라고 하는 슬프다고 하는 이름을 뜻을 갖고 있고요. 기록자는 예레미야입니다. 배경은 이미 이제 보셨죠? 앞서 이제 예레미야 시대 때 쭉 요시야부터 이제 시드기야까지 왔고요. 그 가운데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죄악 가운데 특별히 이제 예레미야 애가 같은 경우는 이제 586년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 가운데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쓰여진 서신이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래서 586년부터 585년 그래서 멸망한 그 때부터 한 1년 얼마 안 되는, 왜냐면 이제 예레미야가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포로로 끌려 애굽으로 가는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그 전에 그러니까 멸망하고 나서 그 바로 그 모습 그 가운데에서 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록 목적입니다. 기록 목적은 바벨론 군대의 침략으로 폐허된 예루살렘에 묘사하고 멸망으로 인한 민족의 장래가 불투명한 것, 그리고 외세의 압제와 백성들의 피폐한 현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정의와 끝없는 사랑, 그리고 이해를 초월한 하나님의 행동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신뢰와 인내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합니다. 이 폐허가 된 그 성의 모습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들 그런 그 회복에 대한 약속에 대한 그 신뢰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첫째입니다. 슬프다 이상이요. 전에는 사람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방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한 자가 되었다라면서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그 황폐한 그 모습 참상을 목도하면서 찢어질 듯한 그 아픔, 고난에 대해서 그 이야기하는 모습으로 끝나고요. 얘기하고요. 끝에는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도다라면서 그 절망 가운데서 회복에 위한 소망의 기도를 드리면서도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이렇게 크다라고 하는 절규의 말씀으로 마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예레미야 애가는 전체 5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게 총 세 부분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 그다음에 예레미야의 탄식과 소망, 그다음에 예루살렘의 황폐와 회복을 위한 기도의 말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는 마겔로트라고 해서 유대 절기 때마다 읽혀지는 다섯 가지 두루마리가 있는데, 특별히 아브월 9일에 성전 파괴를 기념하면서 읽었던 책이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53년 동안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며 회개를 외쳤고 심판받아 멸망하고 멸망할 전에도 하나님께서 돌아오지 않았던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살육과 약탈과 방화와 겁탈이 휩싸인 그 예루살렘의 참상을 목도하면서 예레미야는 경악과 심장 찢는 탄식으로 이 예레미야 애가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택한 백성일지라도 범죄한 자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엄정함, 그리고 그 너무나 철저하고 참혹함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큰 은혜였고 하나님 내려진 심판의 비참함은 하나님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끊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소망을 품고 계시는 그 모습을 또한 예레미야 애가에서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통받는 예루살렘입니다. 애가에 나오는 시들은 예루살렘 도시의 멸망 사건의 순서대로 나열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그 포위와 그 직후의 공포를 생생하게 묘사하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파괴하도록 내버려두신 하나님께서 내버려두셨던 그 하나님께 그 자비를 호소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택한 백성일지라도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 이런 혹독한 징계가 내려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징계는 다시 새롭게 시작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의 참상에 대한 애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슬프다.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았는고 라고 하면서 이런 처참한 상황의 이유가 그들의 죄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과 하나님 아닌 이웃나라를 의지했기 때문에 이 어려움을, 이 참상을 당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참상을 목도하면서 애가를 부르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마치 유다인인 것처럼 동일시하면서 애가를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감당할 수 없는 적들의 손에 넘기셨다. 마치 술틀에 포도를 넣고 짓밟은 것 같았다. 예루살렘을 위로할 자가 없이 모든 대적들이 모두가 다 대적이 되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시다. 그러나 내가 그의 그 명령을 거역하였다라고 하면서 죄를 고백하면서 비참한 현실을 탄식하며 슬퍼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파괴된 예루살렘입니다. 유다가 자랑하고 의지했던 모든 것이 무너졌고 백성들은 칼 앞에서 도륙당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린 자녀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은 어미의 젖을 먹고, 그다음에 대적들은 유다 백성들을 조롱하고 멸시하며 남은 자들은 낙담합니다. 성과 아름답던 성전이 파괴되었고 왕과 제사장들은 멸시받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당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방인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기 때문에, 징벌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절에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주님께서, 그래서 2절에서도 주께서, 7절에서도 여호와께서, 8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이것을 하셨다. 그들을 바벨론이 와서 우리를 죽이고 성을 파괴시키고 어려움을 줬지만 이것이 다 무엇 때문에? 그들의 죄 때문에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모든 것이 파괴된 예루살렘 목도하는 예루살렘은 그 고통을 호소합니다. 11절에 내 눈이 눈물에 상하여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기도합니다. 예레미야는 여인들이 자신의 자녀까지 먹으며 제사장 선지자들이 성소에서 죽임당하고 젊은이와 늙은이가 칼의 길에 엎드려지는 상황을 목격하면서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20절에 여호와께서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시지 아니하시며 도륙하셨습니다. 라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긍휼 없으신 심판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 하나님의 진노에서는 피할 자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기를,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시길 원한다라고 기도합니다. 그 가운데 이제 예레미야는 탄식과 소망 가운데 절망 속에서 발견한 소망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심판의 현장에 있는 예레미야는 힘과 소망이 끊어진 상태임을 고백합니다. 18절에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합니다. 그 고난 가운데 모든 것이 심판받고 멸망되는 그 가운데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한 나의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가 이 애가를 얼마나 썼을까? 욥의 친구들이 욥의 소식을 듣고 그를 위로하러 왔을 때 그 참상을 그저 말도 못하고 7일 동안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의 침상을 보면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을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참상을 보면서 말도 못하는 상황, 말도 안 닿는 상황, 그 상황을 보냈었을 겁니다. 유다 백성의 죄를 생각하면 모든 사람이 심판을 피할 수 없지만 오히려 소망이 되는 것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치 아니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그가 70년의 회복의 예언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에게 인자와 긍휼을 베풀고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옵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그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하니입니다. 소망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그 참상 가운데 모든 것이 다 낙단될 수밖에 없는 가운데 다 끊어진 것 줄 알았는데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에 우리가 지금 진멸되지 않았다. 좋은 무화과는 바벨론에 끌려갔고 일부는 남아있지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자 긍휼을 베푸실 것에 대해서 확신합니다.
그래서 무궁하신 여호와의 인자 긍휼하심은 심판의 현장에서도 아침마다 성실하며 베푸시며 베품이 좋으시며 주님께서 영원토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의 풍부하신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을 깨닫게 됩니다. 비록 그들 가운데 심판으로 해서 진멸당해서 멸망당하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인생으로 고생하고 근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레미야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우리 스스로의 행위를 조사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자고 얘기합니다. 이미 과거에 멸망받기 전에도 그들의 죄악을 깨닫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라고 한 것처럼 지금 그 참상의 환경 가운데서 그 모습 가운데서 예레미야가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모든 죄악, 우리의 행위를 다시 조사해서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우리를 긍휼히 베푸시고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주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황폐와 회복을 위한 기도 가운데 멸망의 참상과 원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멸망 후의 참상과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밝힙니다. 슬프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심판이 왜 있는지 얘기합니다. 젖먹이가 목말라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은 떡을 구하나 떠어줄 수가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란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에 앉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졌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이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이런 모든 참상이 일어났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죄악, 소돔보다 더했던 죄악, 북이스라엘보다 더했던 죄악 때문이었다. 그 죄악의 무거움 때문에 있었다는 겁니다. 멸망 후의 참상에 대해서 칼로 죽인 자가 죽으려고 하는 자보다 더 낫다고 말합니다. 칼에 죽은 자들이 줄여 죽은 자보다 나음은 토지 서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칼을 피하여 산자라 굶주림에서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 손으로 자기 자녀들을 삶아 먹는 정도의 참상을 봤을 때 차라리 칼에 죽은 자들이 더 나았다는 겁니다. 바로 그 죄악 때문에 이런 참상을 우리가 겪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줄을 왕과 백성들이 믿지 못했기 때문에 선지자 통해서 끊임없이 얘기했는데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죄를 얘기했음에도 그 죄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바로 그 죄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악은 성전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린 죄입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들이 믿지 못하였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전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자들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죄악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에돔의 심판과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약탈을 행했던 에돔을 향해서 기뻐하려면 해봐라. 너희의 죄로 인해 곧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말미암아 에돔은 뭔가 기뻐했는데 그 기뻐하는 것, 그래 마음대로 기뻐해봐라. 하지만 너희는 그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었고 유다의 형제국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형제국이었던 유다가 바벨론에서 침략당해서 어려움 당할 때 도리어 원수들과 함께했고 유다의 멸망을 기뻐했고 예루살렘을 약탈했고 형제를 돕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죄로 인해서 그들은 멸망당할 겁니다. 심판받을 겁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은 비록 죄악으로 형벌을 받지만 심판받았지만 다시 회복될 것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고난당하는 동족을 위해서 회개하며 그들을 위한 구원을 위하여 회개의 기도자로 중보자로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죄의 고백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예레미야는 파멸과 절망의 현장 가운데도 그 고난의 그 원인을 동족의 범죄 때문임을 겸손히 받아들이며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에 나가지 않았던 그 모습 때문을 시인하며 그 죄를 회개합니다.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우리가 심판받는 것 다른 이유가 아니다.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뒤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것, 그 고난 가운데서 회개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우리의 범죄를 돌이킬 수 있는 것은 그 가운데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믿음을 봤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드리는 예레미야의 기도는 절망과 파멸을 소망으로 전환시키기 위한 능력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회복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자고, 그리고 그때 우리의 날이 새롭게 될 것이라고, 우리를 옛적하게 해달라고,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21절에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나이다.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갔을 때 우리를 새롭게 해달라고 하는 자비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애가 슬픔의 노래입니다. 이 슬픔의 노래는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이후에 쓰인 책입니다. 애가에 나오는 시들은 예루살렘 도시의 멸망 사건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포위와 그 직후의 공포를 생생하게 묘사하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파괴하도록 내버려주신 하나님께 호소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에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애가가 묘사하는 예루살렘의 상황은 처참하기 그지없습니다. 전쟁 중 칼로 죽임을 당한 이들은 차라리 행운아였습니다.
차라리 전쟁 중에 죽는 것이 더 행운이었습니다. 지금 그들 상황은 사람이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급기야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미들이, 부모들이 자신의 자식을 삶아 먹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참상은 이미 레위기와 신명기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벌을 받았을 때, 저주받았을 때 행할 일들의 목록 가운데 나온 그 목록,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가는 하나님께서 계시던 예루살렘 성전을 멸망시키고 불태운 이들, 이는 바벨론이 아니라 바벨론에서 우리가 파괴되고 멸망되지만 그 바벨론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의 대적이 되어 눈물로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지은 죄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애가의 모습은 신명기 28장 47절 57절에서 하나님 섬기지 않았을 때 내린 저주의 모습이었습니다. 역사 속에서 율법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의 모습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고생시키시고 아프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밝히면서 하나님의 징벌을 조롱과 약탈과 파괴의 기회로 삼은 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심으로 택한 백성들을 위로하는 마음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범죄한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매드시고 때리시지만 마음 아파 눈물을 흘리시며 매를 치시는 아버지의 마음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사명을 생각해보면 그는 샬롬을 예언하기보다는 죄와 죄의 지적, 심판, 멸망, 애곡을 예언하는 평화의 부재를 예언했습니다. 그에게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단 한 번도 백성의 귀에 기울여지지 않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참으로 어려운 시대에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지금 그 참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 참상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소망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자 긍휼이 무궁하십니다. 그 황폐했던 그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 여전히 인자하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그 백성들이 회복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회복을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가 이 예레미야서에 담겨 있습니다.